네, 안녕하세요. 주님의 마음을 받는 중요한 시간 주마중입니다. 신앙생활을 하다 보면 가장 어려운 것 중에 하나가 두려움이 아닌가 생각을 해요. 뭔가 주님을 신뢰하고 끝까지 나가야 되는데 중간중간에 내 안에 두려움이 들어오고 무서움이 들어오고 공포가 들어올 때 그 믿음을 끝까지 지켜내지 못하고 두려움에 쓸려가는 그런 모습들이 많이 보입니다. 오늘은 그 두려움에 대해서 주님이 말씀하시기를 원하시는 것 같아요. 두려움에 대해서 주님의 말씀을 따라가고 마음을 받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의 말씀은 요한일서 4장 18절 말씀입니다. 한 절 말씀입니다. 요한일서 4장 18절 말씀. 사랑 안에 두려움이 없고 온전한 사랑이 두려움을 내쫓나니 두려움에는 형벌이 있음이라. 두려워하는 자는 사랑 안에서 온전히 이루지 못하였느니라. 아멘. 요한일서 4장 18절 말씀. 사랑 안에 두려움이 없고 온전한 사랑이 두려움을 내쫓나니 두려움에는 형벌이 있음이라. 두려워하는 자는 사랑 안에서 온전히 이루지 못하였느니라. 아멘. 네, 오늘 쉬운 성경 버전으로 또 읽어드릴게요. 사랑이 있는 곳에는 두려움이 없습니다. 왜냐하면 완전한 사랑이 두려움을 내어 쫓기 때문입니다. 사람을 두렵게 만드는 것은 벌을 받을지도 모른다는 마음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두려움을 갖고 있는 사람은 사랑을 완성하지 못한 사람입니다. 아멘. 새번역 버전으로 또 나누겠습니다. 사랑에는 두려움이 없습니다. 완전한 사랑은 두려움을 내쫓습니다. 두려움은 징벌과 관련이 있습니다. 두려워하는 사람은 아직 사랑을 완성하지 못한 사람입니다. 아멘. 네, 오늘 이 말씀에 대해서 또 함께 나누면 좋을 책이 있어서 나누려고 합니다. 포드처치의 원유경 목사님의 여섯 걸음에서 그 내용을 뽑습니다. 여섯 걸음은 보면 볼수록 주님을 더욱더 갈망하게 하고 예배에 대한 감격을 회복시켜 주시는 귀한 책인 것 같습니다. 네, 오늘 글 내용은요. 두려움을 박살내는 승리 비법. 다윗은 아버지의 심부름으로 전장에 나섰다. 그런데 계곡 건너편에서 골리앗의 고함 소리가 들리자 주변의 모든 사람이 장막 사이로 숨는 걸 목격했다. 그가 가만히 서서 자세히 들어보니 다름 아닌 살아계신 하나님을 모욕하고 이스라엘 군대를 조롱하는 소리가 아닌가. 다윗이 어떻게 반응하는가? 경악하고 분노하며 결심한다. 내가 오늘 저 장수에게 맞서리라. 우리는 이 결정을 깊이 생각해 볼 필요가 있다.
다윗이라고 두렵지 않았을까? 군대 징병에도 선발되지 않은 연소한 소년이 3m나 되는 거인 장수에게 맞서는 일이 말이다. 나는 다윗이 두렵지 않았다기보다는 그 순간 두려움이 끼어들 새가 없었다고 생각한다. 이 결정엔 예측이나 계산이 없었다. 왜냐하면 정확히 말해 본능이었기 때문이다. 하나님을 향한 다윗의 본능. 엘라 골짜기에서 사울과 이스라엘 군대가 보인 건 단지 두려움이나 전의를 상실한 나약함이 아니었다. 본질적으로 하나님과 관계없는 삶, 사랑 없는 관계의 한계가 여실히 나타난 거였다. 반면에 다윗의 결정도 하나님과의 관계를 드러냈다. 하나님을 향한 그의 마음은 사랑이었다. 사랑이 아니고선 설명할 수 없는 본능이었다. 자기 안위에 대한 고민이나 위험 요소에 대한 계산 없이 주저하지 않고 전투를 결정한 것은 사람의 본능이 아니고서야 어떻게 설명할까? 두려움과 싸우려 하면 답이 없다. 사랑을 따라야 답이 보인다. 문제보다 크신 주님을 보는 것, 두려움을 이기는 사랑으로 나아가는 것만이 인생에 찾아온 골리앗과 맞서는 방법이다. 잊혀진 하나님의 존재, 모욕당하는 그분의 능력, 추락하는 그분의 이름을 보고 누구도 분노하지 않은 40일의 치욕을 다윗은 참을 수가 없었다. 이 무력한 대치 상황을 이어갈 순 없었다. 실제로 우리 삶이 사울과 그의 군대 같을 때가 얼마나 많은가. 어떤 문제 앞에서 낙심하고 주저하고 두려움에 빠져 그건 내가 할 수 없는 일이라며 선 그었던 순간들을 바라보라. 깊이 들여다보면 그 일들이 단지 비합리적이고 무모하고 현실적으로 불가능했기 때문이 아니라 하나님과 내 관계의 빈약함으로 인해 그 일을 감당하지 못했을 가능성이 크다. 한마디로 사랑이 없어서 그런 거다. 내 인생의 골리앗은 무엇인가? 무력한 삶, 꿈없는 인생, 질병, 가난, 실패, 매일 나를 때려 눕히는 숱한 문제들인가? 하나님을 의지해 일어나라. 사랑의 본능으로 맞서라. 두려워하는 것에 멈춰있지 마라. 대안 없이 사랑하라. 그 사랑이 두려움을 이기고 인생의 골리앗에 맞설 믿음의 용기와 힘을 줄 것이다.
아멘. 그래요. 오늘도 이 내용 중에 또 좋은 글들이 참 많은 것 같아요. 두려움과 싸우려 하면 답이 없다. 사랑을 따라야 답이 보인다. 문제보다 크신 하나님을 보는 것, 두려움을 이기는 사랑으로 나아가는 것만이 인생에 찾아온 골리앗과 맞서는 방법이다. 모욕당하는 그분의 이름을 보고 누구도 분노하지 않는 40일의 치욕을 다윗은 참을 수 없었다. 이 무력한 대치 상황을 이어갈 수 없었다. 멋있는 표현인 것 같습니다. 다윗이 주님을 사랑하지 않았다면 이렇게 본능적으로 나설 수 없었을 거예요. 사울이나 사울의 군대처럼 뒤로 물러나 있었겠죠. 정세 판단만 하고 합리적인 생각만 하고. 하지만 다윗은 그렇지 않았어요. 그 사랑 때문에 하나님의 그 위기 상황이라고 생각을 했을 때 자기가 온몸을 던져서 그 골리앗을 막아냈습니다. 저도 이렇게 뒤돌아보면 주님과의 친밀함, 주님과의 그 사랑이 가득 찰 때는 인생 사는 게 두렵지 않더라고요. 뭐 어려워? 하나님이 계시는데. 뭐가 힘들어? 주님이 계시는데. 정말로 주님과의 긴밀함, 주님과의 사랑이 가득해지고 최고조에 올라가 있을 때는요, 정말로 겁나는 게 없어요. 성경에서 말씀한 것처럼 세상이 감당치 못할 사람이 되더라고요. 그런데 하나님과의 그 관계가 소원해지고 떨어지고 죄 때문에 멀어지게 되면 그때서부터는 두려움이 찾아오면 도망가기 시작을 하더라고요. 두려워지고 세상적인 방법을 찾고 또 세상에서 도움을 얻으려고 하고 또 하나님보다 말씀보다 세상의 조언 또 주변의 말을 따르려고 하는 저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런데 그 주님과의 사랑을 회복해 주시는 것, 관계를 회복해 주는 것도 나의 자각, 나의 의지가 아니라 말씀이었던 것 같아요. 매일매일 묵상했었던 그 말씀, 그것이 떨어지지 않는 한 항상 주님이 그 아침의 말씀을 통해서 또 기도를 통해서 나의 잘못된 점을 또 얘기해 주시고 나의 모자른 점을 잊었던 그 상황을 다시 한번 깨닫게 해주시는 것으로 그 사랑을 회복하게 해주셨던 것 같아요. 굉장히 만나기 힘들어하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한편 그들이 두려웠고 또 싫었고 주님께 맡겼다라기보다는 적극적으로 피했던 사람들이었던 것 같아요. 솔직히 말해서 미리 쫄았죠. 두려워했고 무서워했죠. 한번 마음이 무너지기 시작하고 두려움이 내 안에 들어오기 시작하면은 순식간에 함락이 되더라고요. 잘 버팅기다가 말씀으로 주님과의 그 친밀함으로 버팅기다가 그게 갑자기 소원해지고 어느 순간에 교만이 들어오고 또 방심이 들어오고 나태함이 들어왔을 때 그냥 어느 순간에 또 밀고 들어오더라고요. 그 두려움은.
그런데 계속 밀리다가 밀리다가 주님이 그날 기도하고 말씀을 보는데 이 말씀을 보게 하셨어요. 그래서 이 말씀으로 다시 회복해 하셨어요. 로마서 8장 15절부터 17절까지 말씀입니다. 너희는 다시 무서워하는 종의 영을 받지 아니하고 양자의 영을 받았으므로 우리가 아빠 아버지라고 부르짖느니라. 성령이 친히 우리의 영과 더불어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인 것을 증언하시나니 자녀이면 또한 상속자, 곧 하나님의 상속자요 그리스도와 함께한 상속자니 우리가 그와 함께 영광을 받기 위하여 고난도 함께 받아야 할 것이니라. 아멘. 로마서 8장 15절부터 17절까지 말씀을 보게 하셨고 이 말씀이 저를 다시 회복해 하시더라고요. 나의 정체성, 너는 나의 아들이다. 너는 나의 상속자다. 너는 성령님이 보호하고 지키고 계신다. 너는 나와 함께 하기 때문에 나와 고난도 함께 할 것이다. 하지만 너는 나와 함께 영광을 받을 것이다. 말씀이 이렇게 저한테 말씀하시더라고요. 이 말씀이 깊이 묵상이 되고 저의 두려움에 밀렸던 저의 마음의 성벽이 다시 말씀으로 쌓여지더라고요. 그래, 내가 왜 쫄았지? <laughs> 내가 왜 두려워하지? 아무런 힘이 없는 저 인생들 앞에 내가 왜 이렇게 힘없고 두려워하지? 그래, 나는 하나님의 상속자고 나는 하나님의 아들이야. 내가 왜 쫄아? 아버지가 계시는데. 이렇게 마음이 먹게 되고 하나님의 말씀에 힘을 얻게 되었어요. 사랑 안에 있으니까 두려움이 사라지더라고요. 다윗이 골리앗을 피하지 않고 대적한 것처럼 밀리지 않고 끝까지 대적했어요. 그 자리에서 지켰어요. 힘들 때마다 나는 누군가? 나는 하나님의 아들이야. 나는 하나님의 상속자야. 그렇기 때문에 조금 힘들 수 있어. 왜냐? 고난을 같이 받는다고 하셨기 때문에 힘들 수 있지만 결국은 영광을 같이 받을 거야. 그 생각을 하면서 버팅겼어요. 정말로 말씀으로 버팅기게 되더라고요. 우리 주마중 식구들 오늘 지금 힘들고 두려움에 밀린 분들 있습니까? 예, 밀렸다면 인정하고요. 왜 밀렸는가 다시 한번 생각하면서 오늘 이 말씀으로 가죠. 오늘 이 말씀을 선포하고 갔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그 로마서 8장 15절, 16절, 17절 말씀 또한 여러분에게 드리는 하나님의 또 마음일 수 있을 테니까요. 받으십시오. 그걸 보시고 또 여러분들이 또 오늘 통독하시는 성경을 보시면 주님께서 힘 주실 것이고 너와 함께 하신다라고 얘기하실 거예요. 그 말씀 붙잡고 두려움을 이겨낸다면 오직 사랑으로만 이길 수 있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사랑 이꼬르 예수님.
예수님 이꼬르 말씀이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저는 내 마음에 두려움이 생긴다면, 어려움이 온다면 결국 말씀 아니면은 예수님 아니면은 사랑, 그 세 가지 똑같은 이야기인데요. 그 세 가지로 하나가 되어서 승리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말씀이 내 안에 들어오면은 그것을 붙잡게 되고, 그 붙잡게 되면은 겁나는 게 없어지고, 그러면 두려움은 사라지고 사랑이 저의 마음을 지배하게 되기 때문에 어떠한 두려움에도 승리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줄 믿습니다. 그래요. 말씀 한번 더 읽고 기도하겠습니다. 요한일서 4장 18절 말씀입니다. 사랑 안에 두려움이 없고 온전한 사랑이 두려움을 내쫓나니 두려움에는 형벌이 있음이라. 두려워하는 자는 사랑 안에서 온전히 이루지 못하였느니라. 아멘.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사랑 안에는 두려움이 없고 온전한 사랑이 내 안에 임할 때 내 안에 있는 두려움은 내쫓는다라고 얘기하셨습니다. 하지만 계속 두려움을 묻고 있고 가지고 있으면 그곳에 형벌이 임할 것이고, 두려워하는 자는 그 안에 온전한 사랑이 이루지 못한다라는 것, 온전히 예수님이 내 안에 거할 수 없다라고 얘기하십니다. 주님이 온전히 거하시려면 말씀이 내 안에 임하고 그 말씀을 붙잡고 믿음으로 나아가는 우리 주마중 식구들 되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오며 거룩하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그래요. 정말로 사랑 안에 두려움이 함께 있을 수 없습니다. 온전한 사랑이 임하면 두려움은 쫓겨납니다. 여러분 안에 두려움이 있습니까? 온전한 사랑을 받으십시오. 온전한 사랑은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시고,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에게 말씀으로 임하셔서 그 말씀을 붙잡고 나아간다면 두려움 없이 세상이 감당치 못할 우리 주마중 식구들이 될 줄 믿습니다. 오늘도 블레싱.